윤석열 정부 들어 처음 맞는 4.3이자 75주년입니다. 이번 4.3 75주년의 의미를 먼저 여쭙겠습니다. 최근 여러 논란 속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위령제 불참이 아쉽기도 한데 이번 75주년의 의미 어떻습니까?
네, 대통령께서 오셨으면 참 더 빛나고 좋았을 텐데 참석을 못해서 아쉽긴 합니다만 김대중 정부 때 이제 진상규명을 시작해서 노무현 정부 때 진상보고서가 나왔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국가공권력의 횡포를 이제 인정하고 양민의 무고한 대량 학살에 대해서 사과하심으로써 명예회복의 단초가 시작이 되었고요.
네. 네.
또 박근혜 정부 때 4.3이 국가추념일로 지정이 돼서 여야 또 보수 진보 가릴 거 없이 과거사 해결에 소위 적극적으로 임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또 가장 백미가 그런 가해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때 배보상을 결정함으로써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배보상이 시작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차질 없이 정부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런 정의로운 해결 과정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고요.
네. 뭐 앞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 송재호 의원께서 최근에 4.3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혼인신고 특례, 입양신고 특례, 신설 등의 내용을 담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국회 차원에서도 이 부분을 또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 해서 82분의 국회의원과 공동으로 요 가족관계의 특례 법안을 일단 발의해 있습니다.
네.
가장 큰 줄기는 잘못된 호적을 올바르게 정리하는 것.
네.
그래서 억울함이 없도록 그걸 바로잡는 길을 이제 열어놓은 거죠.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앞으로 배보상과 함께 한 4, 5년 쭉 호적관계가 쭉 정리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4.3처럼 민간인 희생자에 대해서 배보상을 하는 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이건 굉장히 세계사적인, 그래서 이 한국의 매우 정의로운 해결의 모델을 우리가 만들고 있다 보면 되고요.
네.
이 부분을 이제 신중하게 하려고 하니 1인당 한 9천만 원 정도 희생자 이렇게 기준을 정한 거는 그동안의 판례를 저희들이 본 거고, 또 배보상 사례의 경우에는 대략 그걸 이제 짐작을 해서 유족이나 모든 관계된 분들끼리 합의하에 그 정도가 적합하겠다 해서 일단 기준을 마련한 거고요.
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일단 희생자로 확정이 돼야 되니까 1만 만 한 100분 좀 넘게 지금 희생자가 확정이 됐고, 또 추가로 이제 우리가 신청을 받아서 희생자임을 검증하는 것이고요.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뭐 한 9,100억 정도가 지금 현재는 확정된 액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5년 동안 나누어서 이 부분을 1,810억 정도 연간 됩니다.
네.
그리고 첫 해는 아마 그 여러 가지 기준을 만들거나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미진한 게 있었지만 저는 이게 가속을 붙어서 정해진 기간에 또 약속드린 대로 배보상을 하는 데는 저는 뭐 차질이 없을 것이다, 문제가 없을 것이다고 보고요. 저는 굉장히 이것이 그 과거사 해결에 있어서 소위 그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또 앞으로 한국 동란에도 민간인 희생자들이 있거든요.
네.
또 다른 여순이라든가 이런 때도 민간인 희생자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도 적용될 수 있는 준거의 틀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들 제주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배보상과 관련돼서 좀 제가 하나 좀 소개를 드리면, 맨 처음에 배보상까지 한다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그 논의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대통령께서 사과하고 명예회복이 됐으면 끝난 거 아니냐 했는데 가해가 인정이 되었으면 배보상을 해야지 않느냐 했던 게 당시 문재인 정부의 그 틀이었고요. 제가 그때 확인하기로는 우리 대통령, 그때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거는 법적으로 개별 보상이 맞다, 그렇게 추진하는 게 좋겠다 해서 그렇게 검토돼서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취지에 따라서 잘 4, 5년 주어진 기간 내에 26년까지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송재호 의원께서는 과거 뭐 트라우마 센터 건립 등의 내용을 담은 4.3 특별법 개정안도 이제 발의한 바가 있는데 이 트라우마 센터와 관련해서는 할 얘기가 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좀 좋은 얘기 좀 주십시오.
예, 이게 제주 4.3 같은 경우는 당시 우리 인구가 25만 명일 때 돌아가시거나 부상당한 분이 많게는 8만 명 정도 됐으니까 전 도민이 사실은 이 트라우마에 시달린다고 봐도 되는 그런 사안이고, 그것이 70년이 지난 지금에서 그래도 남은 부분에 대한 상처를 좀 치유해야 된다 해서 이제 트라우마 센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우리 제주도나 우리는 27명을 이제 정도가 좋겠다 했는데 중간적 단계로 예산 상황이나 이걸 봐서 20명으로 지금 출발을 하고 있고요.
네.
또 필요하면 20명으로 해서 하는데 이게 더욱더 수요가 많고 많은 부분이 있으면 저는 제주도 정부도 이건 나라만 할 게 아니거든요. 우리 도도 들어서서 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하면 저는 뭐 충분히 이런 부분들은 잘 이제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싶고, 이런 트라우마 센터가 꼭 국가폭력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여러 가지 정신적인 장애나 공공적인 부분에까지 확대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제주 트라우마 4.3 트라우마 센터가 굉장히 좋은 전례 출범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최근 제주 출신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4.3 특별법 개정안에 대한 입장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 그 4.3 특별법에는 사실은 이렇게 이미 진상이 규명돼서 과거사 해결에 아주 정상적인 절차에 정의로운 해결 과정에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폄훼 왜곡하지 말아야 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실제 이 4.3을 여러 가지 정치적 목적이나 자신의 개인적 이유 때문에 폄훼 왜곡하는 사례가 있어서 이거는 진실을 부정하는 행위거든요.
네, 조항은
뭐 조금의 증거도 없고 소위 좀 속된 표현으로 하면 사기입니다. 사기.
네,
그것도 아주 아픈 다수의 상처를 가지고 그걸 활용한다는 의미에서 아주 못된 범죄죠. 정말 못된 범죄여서 처벌 조항을 이제 안 놓을 수가 없어서 넣는 건데, 넣는 게 우선은 좀 안타깝고 슬픈 일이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고요.
네,
이건 양식적으로 상식을 벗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4.3을 폄훼 왜곡할 경우는 5.18 민주화운동법에 이미 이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 수준에서 하는 게 좋겠다 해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했고요.
네,
국민님 그 태영호 의원 그 말이죠. 지금 최근에 거는 그 또 공산폭동이라고 하는 현수막 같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미연에 예방하고 방지할 수 있는 장치가 마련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남아있는 과제, 지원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진상규명에서부터 쭉 명예회복 배부상에 지금 이르는 과정은 1차가 끝났다고 보는 게 낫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미진한 부분에 대한 후속적 작업이 저는 당연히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게 한 75년을 지나는 동안에 있어서 제주 4.3을 밝히기 위한, 예를 들면 우리 그 소설가이신 제주 출신의 현기현 선생님이 순이 삼촌을 1978년에 냈고, 또 언론사가 이거를 특별 취재해서 연재했고, 제주도의회에 특위가 설치됐고, 각 정부마다 김대중 정부부터 노력이 있었고, 또 그것을 둘러싼 연구소라든가 유족회라든가 여러 가지 시민활동에 많은 노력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또 밝혀내서 기록하는 것도 굉장히 문명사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고 그것을 또 유엔의 유산으로, 세계 유산으로 우리가 또 등록하고 인정받고 이런 노력들이 계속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송재호 의원께서도 정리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주 4.3은 그 시작은 사실은 완전한 자주독립, 또 통일정부에 대한 염원, 그 당시 첫 시위에 25만 명인 도민 인구가 있을 때 3만 명 가까이가 시위에 참여했으니까 제주도민이 그 아주 열화와 같은 희망 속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제주 4.3은 그런 과정에서 발생한 불의와 폭력에 항거한 매우 제주의 정의롭고 자랑스러운 역사이죠. 그래서 이게 매우 정의롭고 자랑스러운 역사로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정부와 함께 국회 차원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고요. 우선 무엇보다 평화공원에 아직 기념비가 그냥 재단의 그 기념관 안에 아직 누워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건 4.3의 뒤에 이게 항쟁인지 사건인지 이 정명을 붙이지 못해서 아직 누워 있는 상황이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규명된 진상만으로도 정확한 정명을 붙여서 올해 안으로는 기념비를 공원에 세우는 일부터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해나가고자 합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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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